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사 일째 맞는 수요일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말씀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일찍이 모-, 내가 잡힌 모든 자들이 도망갈 것이다. 너희들이 다 도망갈 것이다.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언한 적이 있다는 것이죠. 예, 오늘 보니까 마지막 절 칠십오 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 말씀대로 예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룟 유다는 배반을 했죠. 예, 그리고 베드로는 이렇게 예수님이 잡혀서 신분 받을 때 숨어 들어가서 지켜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나머지 제자들도 다 도망갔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 예언, 예언, 예언하면서 말씀하실 때 베드로 역시 호언장담을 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갈지라도 저는 절대 도망가지 않겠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던 베드로였습니다. 따라서 다른 제자들도 나도 그렇다고 이렇게 말하고 헤어졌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다 도망갔고 베드로는 오늘 보니까 세 번 여종 앞에서 부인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이렇게 육신의 연약함을 입은 것이 저와 여러분들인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베드로는 알다시피 예수님과 늘 동행했던 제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연약함을 입다 보니까 이 위기 앞에서 예수님이 잡히면 또 나도 잡히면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위기 앞에 벗어나려고 어떻게 보면 세 번씩이나 주님 앞에 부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육신의 연약함을 저와 여러분들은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한시도 깨어있지 않고는 언제 어떻게 이렇게 베드로처럼 부인할 수뿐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왜 이렇게 연약해졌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잘 알겠습니다만 성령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영적으로 무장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세상 나라를 바라보고 세상 나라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육신의 한계를 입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위기 앞에서 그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는 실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남은 고난 주간에 하나님 앞에 정말로 깨어 기도함으로 성령 받고 성령의 권능을 입고 어떠한 위기 앞에서도 분연히 일어나 예수님 역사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따라서 남은 시간 말씀을 묵상하시고 깨어 기도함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